자, 중국에서 온 산삼, 산삼인지 장뇌삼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야생삼이랍니다. 야생삼. 이걸 가지고 제가 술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내두가 엄청나요. 이게 원래 이렇게 생긴 건지 한국삼하고 조금 틀리는 건지. 여기 보면은 크기가 조그만 거 있죠. 위에 보면 여기 조그만한 거, 이건 크기가 작고요. 예, 이런 건 크고, 선별이 그냥 안 된 것 같아요. 그냥 지금 현재 이 크기를 봐서는 산에서 그냥 무작위로 캐가지고 보냈다는, 말렸다는, 씻어서 말렸다는데 이게 맞는 말 같아요. 지금 크기가 전혀 선별이 안 돼 있어요. 예. 자, 이걸로 지금 여기 5리터짜리 피도병, 예, 상당히 커요. 술은 30도짜리 지금 저번에 인삼주하고 남은 거예요. 남은 거에다가 그 옆에 또 하나, 이 옆에는 또 다른 걸 할 거예요. 한 50 몇 가지 정도 되는 약재로 술을 담을 거예요. 그것도 중국에서 넘은 거예요. 자, 이제 이걸로 해가지고 담아 보겠습니다. 이 다 넣기에는 양이 너무 많지 않나 싶어요. 지금 말린 거라서요. 여기 보면은 전혀 선별되지 않고 진짜 정말 이게 자연산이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이런 부분 같아요. 여기 보면은 그대로 산속에서 캣타는데, 보면은 뭐 전혀 향은 상당히 좋아요. 향은 상당히 좋고, 이런 건 뭐 상품 가치는 없이 보이는데, 이 같은 경우는 근데 해서 뭐 썩은 건 아니고요. 말리는 과정에서 약간 된 것 같은데, 예. 이건 분명히 이건 산속에서 캔 거 맞는 것 같아요. 예. 이것도 좀 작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는 잔뿌리 깨진 것들은 넣지 않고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술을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병에다가 넣었어요. 좀 많이 넣지 않나 싶어요. 일단 마른 인삼이라 좀 작게 보여서. 예. 근데 이게 산에서 캤다는데 정말 이게 보면은, 이게 여기 보면은 썩었죠. 예, 썩은 걸 말렸어요. 보니까. 이게 썩은, 제가 이걸 보니까 내두를 대충 씌워 보니까 일단 내 마디가 조금씩 보이길래 씌워 봤는데, 한 8년에서 12년 마디가, 글쎄 마취가 잘 씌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마디가 12년 12개 정도 좀 보여요. 일단은 좀 많이 보이는 것들은 12개씩, 10개씩, 보통 10개, 11개, 12개씩 보여요. 여기 씌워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쭉 씌워보니까 오히려 좀 크기가 작은 게 몸집이 조그만한 게 오히려 뭐 12개씩 있어요. 보면은 여기도 보면은 상당히 상태가 안 좋죠. 상태가 안 좋은 걸 이렇게 말렸어요. 썩어가고 있는 걸 캤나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인삼들은 농약으로 키운다잖아요. 농약으로 키운데 뭐 농약 없으면 다 썩은데요, 우리나라는. 그런 거 보면은 이게 정말 산에서 캐서 지금 맞는 것 같아요. 야생이래요, 이게 야생. 예. 그 백두산에서 나온 거, 백두산에서 나온 거예요. 백두산에서 캔 거예요. 백두산에서. 장백산. 자기들은 장백산이라고 그랬어요. 예.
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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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어요. 이게 뭐 전문 판매자가 파는 게 아니고 그냥 거의 뭐 개인이 파다시피, 뭐 개인이 보통 우리나라 보면은 뭐 양봉하면서 뭐 개인이 조금씩 양봉해서 파는 것처럼요. 이제 그렇게 하는 사람인데 보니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여기서 술을 한번 부숴 볼게요. 이게 5리터짜리라 엄청나요. 양이. 여기 보면은 가루, 예, 떨어졌어요. 많이. 다리가 배송하면서 떨어진 것 같아요. 제가 이걸 보내기 전에 사진을 찍어준 걸 봤거든요. 자기가 먼저 사진을 찍어주더라고요. 이렇게. 그때는 상태가 좋았었는데 이 배송 중에 떨어진 것 같아요. 이게 이 박스에 잘 왔는데도, 자, 이렇게 됐네요. 술을 조금 봐가지고 한 병이 더 있으니까 술이 나오면은 또 이번에 술이 나오면은 제가 하겠습니다. 지금 앞으로 담을 건 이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술 제로인데 엄청나요. 이게 지금 한 50가지 정도 된다는데 엄청납니다. 이거 가지고 남은 술을 가지고 나머지는 여기다 붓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이게 양이 크기 때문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여기다 붓겠습니다. 자, 장백산 백두산에서 나온 삼입니다. 산삼입니다.